지금 설명드릴 것은 이제 록스텝, 락스텝이라고도 이제 얘기하기도 하죠. 블루스 할 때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스타트 할 때 남성은 뒤로 후진, 여성은 이제 남성의 리드에 따라서 앞으로 이제 전진, 이제 그런 형상이 되는 거죠. 이 카운트는 이제 두 발, 두 발에서 이제 슬로우 슬로우 가야 되는 거죠. 원래는 이제 한 발씩 슬로우 해도 되는데 보통 일반 소셜에서는 이제 두 발로 이제 사용을 많이 하니까 그 대신 나중에 이제 모아지는 발은 탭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체중이 이제 별로 걸리지 않고 이제 살짝 스치면서 이제 지나가는 그런 과정이다 생각하면 되죠. 그러니까 첫 번째 발, 그러니까 홀수발에 이제 체중이 얹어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슬로우 탁 찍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3번 홀수발이 이제 거기서 또 디디면서 이제 체중을 얹고 이제 중심을 잡고 해서 슬로우 슬로우 그렇게 이어지죠. 우선 이제 남성 발과 여성 발을 갖다가 그 진행 과정을 차례대로 이제 한 번씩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남성이 이제 왼발 뒤로 후진을 하죠. 그러게 되면 이제 여성 자체는 이제 남성이 뒤로 후진하니까 이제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죠. 남성이 이제 뒤로 왼발 후진했으니까 여성은 이제 오른발이 이제 앞으로 전진해야죠. 그 다음에는 이제 남성이 이제 다시 오른발 뒤로 후진, 그 다음에는 이제 여성이 이제 왼발이 이제 앞으로 이제 전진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슬로우 슬로우, 남성은 뒤로 후진, 여성은 앞으로 전진, 요렇게 이제 이어지죠. 요게 이제 전반부 록스텝, 그 다음에 이제 후반부로 또 이어지죠. 여기서는 이제 남성이 다시 오른발 앞으로 전진, 그 다음에는 이제 여성이 다시 왼발 후진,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남성이 왼발 앞으로 전진. 그래서 이제 남성은 마무리가 되고 여성 또한 이제 오른발이 뒤로 후진하면서 이제 후반부 록스텝이 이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남성의 경우를 보면은 남성의 경우는 요 시작 지점 스타트에서 뒤로 왼발이 후진, 그 다음에 뒤로 오른발 후진해서 이제 전반부 록스텝이 이제 끝나는 거고, 그 다음에 후반부에서 다시 오른발 앞으로 전진해서 3보, 그 다음에 이제 왼발이 다시 전진해서 모아지면서 4보, 이렇게 되면 이제 남성의 록스텝 과정이 이제 끝나는 거죠. 여성도 마찬가지죠. 여성은 이제 남성이 후진하면서 리드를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전진, 오른발이 앞으로 1보 전진, 그 다음에 왼발이 2보 전진하면서 이제 오른발 옆에 모아지고 3보, 그 다음에는 이제 2보 왼발 했던 게 이제 뒤로 후진하면서 요게 이제 3보가 되죠. 그 다음에 1보 했던 오른발이 뒤로 후진하면서 4보, 이렇게 해서 이제 록스텝이 다 끝나는 거죠. 일반적으로 록스텝을 이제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제가 여기 이제 요 자물통 요거를 그려드렸는데 요 이제 얘기를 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록스텝 하면은 이제 후진 전진, 여성의 경우는 전진 후진. 그래서 요것이 이제 완전히 나눠지는 게 아니라 이제 풀 세트로 돼 가지고 하나로 이제 덩어리 된 거로 이제 기억들 하고 계시죠. 그리고 실제 그렇게 또 가르치고 또 그렇게 배우고 있죠. 그래서 이제 요걸 갖다가 나눠서 이렇게 이제 분리를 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 요런 거를 이제 좀 아셔야죠. 근데 요런 거에 대해서 이 자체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정관념이 어떻게 돼 있냐면 지금 요식으로 돼 있죠. 분명히 이거는 록스텝 자체는 전반부 후진 록스텝, 남성의 경우는 또 전진 록스텝 해가지고 다시 다른 이제 동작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고정관념이 이제 요식으로 꽉 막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요걸 갖다가 조금 이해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냐, 이제 이 정도로 이해 놓으세요. 이제 일단은 요 잠겼던 부분이 이제 풀렸는데, 풀리긴 해도 요 자체가 이 경우처럼 이제 좀 확확 돌기도 하고 뭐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요 자체는 요 자리에서 열렸다 뿐이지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위에서 누르게 되면 다시 어떻게 되느냐, 이제 다시 이제 요 원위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상태로 이제 조금은 이해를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완전히 이해하시는 거는 이제 요런 상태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물통을 살 때도 열쇠를 이제 열어보고 잠기나 안 잠기나 이제 확인을 해보죠, 몇 번씩. 그러고 나서 또 이제 완전히 옆으로 빼가지고 돌려서 전체적으로 이제 동작도 보고, 그래 이제 열쇠를 살 때 자물통에 이제 완전히 이상이 있고 확실하구나 하는 이제 그런 이제 확신을 갖게 되죠. 이 록스텝도 마찬가지죠. 그런 개념을 가지고 이렇게 요걸 하셔야 되는데, 무조건 그냥 고등관념인 이제 앞뒤로 전진하는 게 그게 한 세트다. 그렇게 배웠다. 그렇게 알고 있다. 다들 그렇게 사용한다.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제 하시니까는 좀 이제 발전적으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애로사항이 많죠. 그 이제 전에 이제 다른 데서 배우시다가 오셔갖고 좀 이제 블루스나 트롯 그런 게 이제 스텝이라든가 여러 가지 좀 이제 부족한 점이 있어갖고 이제 조금 이제 다시 더 추가로 배우러 오신 분들 보면은 대개 이제 이 경우 록스텝 하면 거의 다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를 갖다 좀 이해를 시키면 이제 이 정도 단계가 되는데, 그걸 갖다 이제 실전에서 한번 해보시라 그러면은 엄두가 안 나니까 그게 될까 안 될까 좀 걱정을 하시죠. 망설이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시일이 지나서 좀 해보셨습니까 하면 되기는 되는 것 같은데, 조금 테크닉적인 면에서 본인이 이제 조금 몇 번 더 반복을 해봐야 되겠다고 그러시면서 뭐냐면 가능성에 대해서는 이제 오케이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은 모르겠어요. 그 다음은 이제 각자가 알아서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다른 스텝들도 마찬가지죠. 요런 사고방식을 버려야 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블루스 스텝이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것은 뭐냐면 예전부터 내려오던 그 예전이라고 해봐야 뭐 크게 오래된 건 아닌데, 이 댄스 처음에 시작해서 보급될 때부터 그 어떤 그게 됐냐면 이거는 이거니까 요대로 해라. 속된 말로 이제 군대에서 이제 뭐 밤송이 얘기 나온 식으로 완전히 그런 사고방식들이 돼 있어가지고, 근데 이 댄스에서는 그런 게 통하지도 않죠. 그리고 또 이제 그런 자체도 이제 없어져야죠. 지금 이제 댄스에서도 그런 사고방식들이 있다는 자체는 뭐냐면 그게 이제 좋지 않은 그건데, 그 자체 역시도 조금 이제 일제시대에 이제 그런 잔재도 있고, 저 여러 가지 좀 억압적인 이제 그런데 그런 영향도 많죠. 그게 눈에 안 보이지만은 실질적으로 이 댄스 자체가 처음에 보급될 때, 특히 일본 쪽으로 이제 통해 가지고, 물론 이제 외국에서도 이제 몸물이 이제 들어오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외국 갔다 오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뭐 여러 가지 경로로 해가지고 이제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이제 6.25 이제 이후로 이제 스윙이라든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그게 이제 많이 타파가 돼버렸죠. 근데 이제 그 전까지는 이 댄스 문화에 있어서 우리가 일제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거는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아직도 그 남아있는 잔재를 갖다가 우리가 좀 하나둘씩 지워야 한다는 거죠. 지금은 거의 다 이제 뭐 젊은 사람들한테는 그런 사고방식이라든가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일체 신경 쓸 필요가 없죠. 근데 아직도 사교 댄스에서는 일반적으로 특히 이 댄스에서는 그런 게 아직도 많이 남아있죠. 특히 이제 댄스 같은 경우 이 록스텝이라든가 이런 경우를 보면은 이 덩어리 자체로 돼 있다는 이런 고정관념식으로 다른 스텝도 마찬가지고 리드라든가 동작, 움직임에 있어서 딱딱하고 절제되는 이제 그런 행동 그 자체도 무언가 다 그런 영향이 있죠. 우리는 그걸 아니라고 부인하지만은 실질적으로 그게 위에서부터 흘러내려왔던 물이기 때문에 이제 거의 다 정화는 됐지만 아직도 그 찌끄러기가 남아 있어서 좀 그런 것도 좀 고쳐야 되죠. 우리가 댄스 춘다 그래갖고 무조건 스킨십이나 그냥 운동 뭐 이런 거에 그냥 정신 팔려가지고 그런 면은 신경도 안 쓰지만 실질적으로 그런 면도 우리가 좀 냉정하게 생각해 봐야죠. 오늘은 록스텝 요 기본적인 사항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 기회에는 요 록스텝을 갖다 전반부 후반부로 분리해 갖고 이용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더 이제 자세한 동작이라든가 움직임 그런 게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거기 들어가서 블루스 그쪽에 보시면 동영상으로도 설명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걸 좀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